정말 춤을 잘 추신 분들은 되게 많으시기 때문에 진짜 진정성 있게 무대 위에서 하는 그 모습과 행위를 되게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. 자기의 표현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많이 는니다 시선을 어디에 두냐에 따라서 또 분위기가 바뀌고 손끝을 아련하게 바라본다든지에 따라서도 자기 캐릭터가 다 바뀌기 때문에 그 모든 게 이제 삼일일치가 돼가지고 렇게 관객분들에게 제가 전달하고 싶은 그 에너지를 딱 전달해 드리는 모습. 그리고 관객분들과 같이 호흡하면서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되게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Follow me like a lover. Follow me like a love Touch me like a lover. 내 움직임만 Follow me like a Follow Touch this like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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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itch. I follow this bitch. My camera set to full color. Follow this bitch. I do a hundred more. this bitch.

생각할 시간이 아까워 뜨적한 퍼즐 완벽히 마지